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으로 찬란하게 하루예찬의 황소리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 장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우리가 항상 먼저 붙잡아야 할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장면의 주인이 누구신가, 곧 대주어가 누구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십 장에 들어오면 힘센 다른 천사, 작은 두루마리, 일곱 우레 같은 새로운 이미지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겉으로 보면 마치 인물과 상징이 계속 바뀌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 예수님, 예수님 한 분이 여러 캐릭터로 다시 등장하시며 자기 백성을 위해 그리고 악인을 심판하기 위해 얼마나 철저하게 일하고 계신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일 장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힘센 다른 천사와 작은 두루마리에 담긴 비밀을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힘센 다른 천사를 둘러싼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크게 두 가지로 갈려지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라고 보는 해석입니다. 구름, 무지개, 해, 불기둥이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동일한 이미지이므로 그분은 그리스도라고 봅니다. 두 번째, 그냥 천사라고 보는 해석이 있습니다. 천사라고 했으니 천사다. 예수님을 천사라 부를 수 없다. 성경에 예수님을 천사라고 직접 부른 곳이 없다는 논리죠. 두 해석 모두 이유가 있긴 하지만 둘 다 결정적인 기준을 하나 놓쳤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장면의 대주어가 누구인가? 요한계시록 전체의 대주어는 언제나 예수님입니다. 인을 떼시는 분도, 나팔을 부르, 부르게 하시는 분도, 대접을 쏟게 하신 분도, 심판을 계획하고 명령하시는 분도 모두 예수님이십니다. 십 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요한은 자신을 이렇게 부르죠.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자기 이름을 감추고 의도적으로 숨겨서 기록합니다. 계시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예수님이라고만 부르지 않고 어린 양, 보좌에 앉으시니, 힘센 다른 천사, 이런 표현들로 감추어 보여주십니다. 계시는 아는 자에게만 열리는 보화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답은 분명합니다. 힘센 다른 천사는 예수님이십니다. 힘이 세다는 것은 전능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상징하고 다른, 다른이란 것은 그 어떤 천사와도 구별되는 독특한 분이다. 그 다음 천사는 메신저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계시의 전달자를 상징합니다. 성경은 때때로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메신저라는 표현으로 그리스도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러니 천사라는 단어에 걸려 넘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본문의 묘사는 천사에게는 너무 과한 영광입니다. 예수님께만 어울리는 묘사입니다. 구름, 무지개, 해, 불기둥 전부 예수님의 캐릭터를 상징하는데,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 구름 타고 오시는 재림의 주님, 무지개는 보좌를 두르는 언약의 영광, 얼굴은 해 같고 변화산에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시던 예수님, 발은 불기둥 같고 출애굽기의 불기둥, 인도와 심판의 발걸음을 상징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한 인물에게 동시에 붙어 있습니다. 그분은 그냥 천사가 아니라 성육신하신 하나님, 다시 오실 심판자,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 장 이 절입니다. 그 손에는 펴놓은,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 작은 두루마리는 무엇일까요? 학자들은 이 두루마리를 두고 여러 의견을 냅니다. 오 장에서 봉인되었던 두루마리와 다른 문서다. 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만 담은 부분 문서다. 복음이나 성경 전체를 상징한다 등. 하지만 계시록 전체 구조를 따라가다 보면 십 장의 작은 두루마리는 전혀 다른 문서가 아니라 오 장에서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셨던 그 두루마리에 펼쳐진 상태라고 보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오 장에서 예수님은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그 인을 여시고 그 내용대로 심판과 구원을 진행하시죠. 십 장에서 오면 그 두루마리가 이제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가 되어 요한에게, 곧 교회에게로 넘어오게 됩니다. 왜 작은 두루마리라고 부를까요? 두루마리 안에 담긴 내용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인류의 역사, 악인에 대한 심판, 성도에 대한 구원, 마지막 날의 완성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을 작은 두루마리라고 부릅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과 비교하면 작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크고 위대한 구원 계획도 예수님의 위엄과 존재 앞에서는 언제나 작은 것입니다. 두루마리를 주신 분도 예수님, 그 인을 떼신 분도 예수님, 그 내용을 이루시는 분도 예수님, 마지막에 완성하시고 다시 오시는 분도 예수님. 그래서 두루마리 자체는 위대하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언제나 작은 두루마리입니다. 왜 예수님은 땅과 바다를 밟고 계실까요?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는 실제로 거대한 지구로, 거대한 발로 지구를 딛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온 우주, 온 인류의 역사를 발 아래 두신 창조주라는 상징입니다. 바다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열방, 세계를 의미하고 땅은 인간의 삶의 터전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밟고 계신 분입니다.
모든 역사의 위치와 방향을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세상을 보면 너무 커 보이지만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역사는 손바닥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작은 두루마리를 나중에 요한에게 먹게 하시며 다시 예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요한이 맡은 역할은 이미 예수님이 다 이루신 계획을 그저 전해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맡은 사역이 작아 보이고 내가 하는 헌신이 미약해 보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수고 같아도 예수님 안에서는 그것이 작은 두루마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작은 순종을 붙잡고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큰 소리는 누구의 음성입니까? 본문은, 본문의 그는 바로 앞구절에 힘센 다른 천사, 곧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어떤가요? 사자같이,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약하고 부드러운 고양이 소리가 아니라 들으면 온몸이 떨릴 만큼 강력한 사자의 울부짖음과 같았습니다. 초림의 예수님은 조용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재림의 예수님은 사자의 권세로 오십니다. 그렇다면 일곱 우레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부르짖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많은 해석은 일곱 우레를 별도의 존재, 또 다른 천상의 존재로 보지만 계시록 전체 대주어는 언제나 예수님입니다. 일곱은 완전함과 충만함을 뜻하고 우레, 천둥은 성경에서 자주 하나님의 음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일곱 우레란 예수님의 전능한 음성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한 번 치면 하늘과 땅을, 땅이 흔들리는 우레 같고 사람이 통제할 수 없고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절대 권위의 소리입니다. 요한은 본능적으로 들리는 말씀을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다시 음성이 들리죠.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째, 모든 계시가 다 공개되지 않는다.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지금은 드러날 때가 아닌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만 계시하십니다. 둘째, 계시의 주권은 예수님께 있다. 요한이 쓰고 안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열거나 닫으십니다. 그 열쇠는 항상 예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모든 걸 다 이해해야 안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알려주신 만큼만 믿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계시록 오 절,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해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땅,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자, 오른손을 들고 맹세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의 천사는 앞에서부터 계속 등장한 그 힘센 다른 천사, 곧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하늘을 향해 오른손을 드십니다. 성경에서 오른손을 든다는 것은 권세의 선포, 진리의 증언, 엄숙한 맹세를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누구의 이름으로 맹세하나요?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요한복음과 골로새서를 보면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스스로보다 높은 분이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우리의 맹세는 환경에 따라 깨지지만 예수님의 맹세는 반드시 성취되는 맹세입니다. 예수님의 맹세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 한 문장 안에 심판과 구원에 대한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악인을 향한 심판을 지체하지 않으신다. 악인의 번영이 영원할 것 같아도 하나님 없는 권력이 계속되는 것처럼 보여도 예수님은 정확한 때에 정확한 방식으로 심판하십니다. 둘째, 성도를 향한 구원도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넘어졌을 때, 죄에 빠졌을 때, 믿음이 식어버렸, 믿음이 식어버렸을 때조차 예수님은 우리를 방치하지 않으시고 사람 눈에는 오래 버려두신 것 같아 보여도 예수님은 그 시간조차 우리 안에서 회개와 성숙을 빚어내는 시간으로 사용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의 시간표는 결코 늦지도 빠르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늘 왜 이렇게 늦나요? 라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가장 알맞은 순간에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지체하지 않으시는데 정작 우리는 어떤가요? 회개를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 읽기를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를 다음으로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늘 나중에로 돌립니다. 오늘 본문이 성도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일을 지체하지 말라. 예수님께 돌아오는 일을 미루지 말라. 사랑과 순종을 나중으로 미루지 말라. 우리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일은 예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 장 칠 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계시록에서 일곱째 나팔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절정에 이르는 순간입니다. 여기서도 천사라고 표현되지만 실제로 역사를 주관하시며 나팔의 타이밍을 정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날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오랫동안 감추어 두셨던 비밀이 완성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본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구약의 선지자들은 모두 메시아, 곧 그리스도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스가랴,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 사람들은 그 예언의 실체가 누구인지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은 언제나 하나입니다. 비밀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비밀의 완성은 예수님의 사역과 재림입니다. 비밀의 결론은 바로 성도의 구원입니다. 비밀은 어떤 신비한 미래 예언이나 특별한 영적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몰랐던 한 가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우리는 죄가 많아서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니 행복을 돈에서 찾았고, 예수님을 모르니 성공을 경쟁에서 찾았고, 예수님을 모르니 내 욕망이 인생의 목적이 되었고, 예수님을 모르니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될 가장 큰 죄는 예수님을 몰랐던 죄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한 상태 자체가 우리를 모든 다른 죄로 밀어넣은 뿌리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평생 이런 기도를 많이 해왔습니다. 하나님, 돈 주세요. 문제 해결해 주세요. 관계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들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본질을 비껴나간 기도일 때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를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게 하소서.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소서. 비밀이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여는 첫 단추입니다. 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나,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서는 쓰나 네 입에서는 꿀과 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가 먹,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명령, 이건 무슨 뜻일까요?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이 요한에게 말합니다. 가서 두루마리를 가져라. 그리고 힘센 천사의 손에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하자 갖다 먹어버리라. 성경에서 먹다는 것은 말씀을 내면 깊이 흡수하고 그 말씀을 전할 사명을 받았다는 표시입니다. 즉, 예수님은 지금 자신의 계시를 요한에게 심으시고 그 말씀을 온 열방에 선포하라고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입에는 달고 배에는 쓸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요한이 실제로 먹어보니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배에서는 쓰게 됩니다. 에스겔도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에스겔이 에스겔 삼 장에서 두루마리를 먹을 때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그런데 에스겔에는 쓴맛 이야기가 없습니다. 왜 요한에게만 쓴맛이 등장할까요? 에스겔은 주로 초림의 예수님, 구원의 측면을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초림과 재림, 구원과 함께 심판의 측면까지 모두 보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입에서의 단맛은 죄인을 살리는 복음의 달콤함이죠. 배에서의 쓴맛은, 쓴맛은 악인을 심판하는 재림의 무게를 뜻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구원과 심판 두 측면을 모두 먹어버린 것입니다. 왜 배가 쓰게 되었을까요? 요한은 단지 맛평가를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심판을 보는 것은 단순히 와, 악인이 심판받네, 시원하다 이런 감정이 아닙니다. 영혼이 뒤틀릴 만큼 무거운 슬픔과 배가 쓰라릴 만큼의 고통스러운 부담을 겪게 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심판이 얼마나 진짜이고 또 무겁고 피할 수 없는지 몸으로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됩니다. 마지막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요한은 이제 예수님의 달콤한 복음과 예수님의 쓴 심판을 함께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우리가 이어받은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만 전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심판을 완전히 숨길 수도 없습니다. 달기만 한 복음이 아니라 달고도 쓴 복음 전체를 전해야 합니다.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은 사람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있는 그대로 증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지체하지 아니하리라고 맹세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심판도 구원도 성도를 향한 돌보심도 결코 늦지 않게 이루시는 주님이시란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작은 두루마리를 우리 손에 쥐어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달기만 한 말씀이 아니라 달고도 쓴 나의 말씀 전체를 다시 예언하여라.
오늘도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분을 더 사랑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작은 순종, 작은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힘센 다른 천사로 등장하셔서 작은 두루마리를 우리에게 주시며 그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시고 그 비밀의 핵심은 구원과 심판, 심판과 구원, 달고도 쓴 복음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먹고 다시 예언해야 될 사명을 받은 존재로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과 구원, 심판까지 빼놓지 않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담대하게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